네.
오늘 햇빛 좋더라. 너 생각나서 웃었어. 근데 왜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해? 이해가 안 돼. 뭐, 결국, 그래도 결국 지나가겠지?
발끝까지 감정.
아니, 왜 또 그런 말을 해? 진짜 듣기 싫다니까! 근데 너가 웃으면 나도 웃어버려.
발끝까지.
잠깐, 지금 방금 무슨 소리야? 모르겠다. 그냥 아무 생각도 하기 싫어.
걸음걸이로도 감정 나타낸다 생각하시고 너무 똑같이 걷지 마시고 어떨 때는 서서 대사 치시고 어떨 때는 움직여보고.
아니, 근데 조금 기대된다. 혹시 오늘 뭐 하자고 할까 봐. 정작 또 혼자 있을 때는 왜 이렇게 허무하지? 그래도 웃자. 웃으면 진짜 좀 나아지잖아? 그런데 지금 네 표정
괜찮?
뭔가 이상한데?
냉정?
몰라. 난 차라리 감정 없이 말하는 게 더 편해. 근데 그럼 더 보니까 또 웃기네. 아, 뭐야. 갑자기 왜 그런 표정으로 나봐.
그래, 좋아. 지금 이 순간이 짜릿하다. 됐어. 그래봤자 어차피 달라질 거 없어.
발까지 감정 같이 가세요. 다리까지. 하든 뭘 하든.
아, 진짜 왜 이렇게 귀찮게 굴어.
더 발까지 짜증. 짜증 ready go!
아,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게 굴어. 그래도 오늘 너 온 것 그것만큼 고맙다. 근데 정말 그런 거 맞아? 난 잘 모르겠다. 참 웃기다. 결국 또 네 생각하고 있는 나.